소비 트렌디! 안녕하세요, 오렌지입니다. 여러분, 벌써 2021년이 100일도 채 안 남았다는 게 믿어지시나요? 이번 영상에서는 유독 빠르게 지나간 것 같은 3분기 결산을 준비했습니다. 대지각 변동이 있었던 신용카드, 체크카드 TOP10 지금 바로 만나볼까요? 먼저 인기 체크카드 TOP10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1년 3분기 체크카드 차트는 한마디로 신상카드와 스테디셀러의 조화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작년에서 올해의 신규 카드 중 출시할 때부터 반응이 좋았던 카드들이 대거 순위권에 진입하면서 기존 인기 카드들과 치열한 경쟁을 벌였습니다. 10위는 KB국민카드의 위글위글 책책 체크카드입니다. 톡톡 튀는 트렌디한 디자인과 간편결제, 스타벅스, 텐바이텐 등 다채로운 혜택이 눈에 띕니다. 9위는 KB국민카드의 놀이체크카드입니다. 교통, 통신, 편의점 등 생활 전방위를 커버하는 혜택으로 거의 순위권에서 벗어나는 일이 없는 대표 스테디셀러 체크카드네요. 8위는 우체국 고 캐시백 글로벌 하이브리드 카드가 차지했어요. 해외 직구 캐시백이 강점인 카드죠. 하이브리드 기능을 추가해서 7월에 출시되자마자 바로 분기 차트 top 10에 진입했습니다. 7위는 NH농협카드 라이언치즈 체크카드입니다. 역시 카카오 캐릭터 디자인은 순위권에서 빠질 수 없네요. 주말에는 2배 적립해주고 공항 라운지 무료 이용 혜택까지 들어있어요. 6위는 또 하나의 대표 스테디셀러 NH농협 NH20 해봄 체크카드가 차지했습니다. 여행해봄, 놀이해봄, 선택형 혜택과 온 오프라인을 아우르는 할인 영역으로 활용도가 높아요. 5위는 6월에 출시된 신상카드 우리카드 오아책입니다. 간편결제, OTT 서비스 등 MZ세대를 겨냥한 혜택으로 무장했고요. 얼마 전에 나온 다이노탱 스페셜 에디션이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4위는 신한카드 딥드림 체크입니다. 전월 실적, 적립한도 없는 모든 가맹점 적립 혜택으로 2020년부터 꾸준히 top3 안에 진입한 인기 체크카드인데 이번에는 4위를 기록했네요. 자, 이제 top3만 남겨두고 있는데요. 1위 자리를 놓고 치열한 경쟁을 벌인 세 카드를 소개합니다. 2021년 상반기 1위를 차지했던 카드의 정석 쿠키체크, 네이버페이의 상승세와 함께 인기를 끈 네이버페이 우리카드 체크, 출시하자마자 순위가 급상승해 3분기 1위 후보까지 오른 010페이 체크카드. 과연 어떤 카드가 1위를 차지했을까요? 2021년 3분기 대망의 1위 체크카드는 바로 010페이 체크카드입니다. 출시한 지 한 달 만에 카드고릴라 체크카드 top 100 월간 차트 1위를 차지하더니 3분기 1위까지 달성했네요. 일단 기본 혜택으로는 전월 실적, 적립한도 없는 온 오프라인 0.2% 적립, 최대 2천만 원을 받을 수 있는 발급 이벤트인 더블 체크 로또, 매일 조건 없이 하나씩, 그리고 결제건당 하나씩 받을 수 있는 행운상자가 있습니다.
순위가 급상승해 1위까지 차지한 데는 이유가 있겠죠. 010페이 체크카드는 안 쓰고 그냥 가지고만 있어도 혜택을 주는 카드인데요. 매일 지급되는 행운상자만 열어도 하루에 최소 1원에서 99원 중 랜덤하게 나오는 적립금을 챙길 수 있어요. 또 결제 금액이 크든 작든 건별로 행운상자가 지급되기 때문에 소액 결제를 할 때 큰 메리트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1,000원을 결제하면 0.2%인 2원이 적립되는데요. 만약 이때 지급된 행운상자에서 99원이 나온다면 총 101원 적립으로 10% 혜택을 받은 것과 마찬가지가 되는 거죠. 10월부터는 매월 10일 결제 금액의 10%를 즉시 적립해주는 은카데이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온 오프라인 모든 가맹점에서 한도 1만 원까지 적립할 수 있고 전월 실적 조건도 없습니다. 조건 없이 어디서든 10% 적립은 웬만한 알짜카드에서도 볼 수 없는 혜택이에요. 010페이 체크카드의 독특한 점은 이렇게 사용자의 리뷰를 반영해서 상시 혜택을 업그레이드하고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한다는 점입니다. 보통 카드는 출시되고 나면 혜택이 변하지 않잖아요? 그런데 이 카드는 계속해서 새로운 혜택과 서비스를 선보이고 있어 다음은 과연 무엇일지 기대가 됩니다. 공식 인스타그램에 다양한 이벤트 소식이 가장 먼저 올라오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팔로우 해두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2위 카드는 네이버페이 우리카드 체크입니다. 올해 새로 출시 및 업그레이드된 네이버 서비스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그래서인지 네이버페이 혜택 카드들도 꾸준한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전월 실적 조건 없이 국내, 해외 1%씩 총 2만 원 한도로 적립됩니다. 3위는 카드의 정석 쿠키체크가 차지했습니다. 3분기에 아쉽게 1위 자리를 내줬지만 부동의 1위를 지키던 알짜 체크카드예요. 주요 생활 영역을 모두 커버하는 혜택과 월 최대 8만 원이라는 역대급 한도가 인기 비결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이제 인기 신용카드 탑10을 소개하겠습니다. 2021년 3분기 신용카드 차트는 여전한 무조건 카드들의 인기 속에서 비대면 소비 혜택이 있는 카드들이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올해는 마일리지 카드가 차트 아웃한 자리에 새로운 카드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데요. 3분기에 사랑받은 신용카드는 무엇일까요? 10위는 하나카드의 애니플러스 카드입니다. 전월 실적 조건 없는 무조건 카드로 특히 가맹점에 구애받지 않는 온라인 결제 혜택이 강점인 카드입니다. 9위는 현대카드 Z패밀리가 차지했습니다. 최근 여자 배우 김희진 선수가 이 카드 시리즈를 쓰는 모습이 포착되었죠. 온라인 쇼핑, 배달앱, 마트, 공과금 등 일상 속 반복되는 소비를 커버해줍니다.
8위는 KB국민카드 탄탄대로 올쇼핑 티타늄 카드입니다. 이름처럼 온라인 쇼핑, 홈쇼핑, 면세점, 가전제품 업종, 마트 등 여러 쇼핑 영역을 아우르는 혜택과 넉넉한 한도로 꾸준히 인기 있는 카드네요. 7위는 2020 총결산 1위 카드인 신한카드 딥드림이 차지했어요. 많이 사용하는 영역에서는 자동으로 더 적립해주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 편하게 쓸 수 있는 대표적인 무조건 적립 카드입니다. 6위는 우리카드 DA 카드의 정석입니다. 음식점, 교통, 병원, 해외 이용 금액 등 추가 할인되는 생활업종의 밸런스가 좋은데요. 올해 말까지는 해외 결제 시 0.8% 추가 캐시백까지 누릴 수 있어요. 5위는 삼성카드 탭탭오입니다. 생활 패턴에 맞게 커피, 쇼핑 혜택 패키지를 고를 수 있는 대표적인 선택형 카드죠. 몇 년 동안 빠짐없이 탑10에 이름을 올리고 있는 스테디셀러입니다. 4위는 또 하나의 스테디셀러 신한카드 미스터 라이프가 차지했습니다. 월남요금 할인과 시간대별로 달라지는 타임 할인 서비스가 특징인데요. 전월 실적 제외 대상이 적은 게 아주 큰 장점인 카드죠. 자, 이제 대망의 탑3입니다. 2021년 상반기 1위를 차지했던 현대카드ZERO Edition2 할인형, 소비와 투자를 동시에 할 수 있는 핫한 카드, 신한카드 더모아, 이 시국에 적합한 다양한 비대면 혜택으로 올해 꾸준히 순위 상승한 올바른FLEX카드. 인기 신용카드 1위는 과연 어떤 카드일까요? 2021년 3분기 대망의 1위 신용카드는 NH농협카드 올바른 플렉스카드가 차지했습니다. 올해 1분기에 처음으로 탑10에 진입하더니 무서운 속도로 순위 상승하며 3분기 1위까지 올랐네요. 올바른 플렉스카드는 국내 전용 1만원, 해외 겸용 12,000원에 합리적인 연회비로 전월 실적 30만원만 채우면 연간 최대 38만원 이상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유튜브, 넷플릭스 등의 스트리밍과 배달앱, 온라인 쇼핑, 간편결제 등 코로나로 인해 바뀐 소비 패턴에 특화한 할인 영역이 순위 상승의 원동력이 되었을 것 같은데요. 파격적인 스타벅스 50% 할인도 눈에 띕니다. 교통, 통신, 편의점 등 광범위한 생활 영역을 커버해서 일상 속 flex를 누리고 싶다면 3분기 1위 올바른 플렉스 카드가 좋은 선택일 것 같아요. 단, 혜택별로 최소 결제 금액 조건과 횟수 제한이 있을 수 있으니 사용하실 때 꼭 확인해주세요. 2위 카드는 현대카드ZERO Edition2 할인형입니다. 2021년 계속해서 1위를 유지했는데 3분기에는 아쉽게 2위를 기록했네요. 전월 실적 할인 한도 없는 무조건 카드로 특별 할인 영역에 온라인 간편 결제가 포함되어 활용도가 높은 카드입니다. 3위는 신한카드 더모아입니다. 모든 가맹점에서 1,000원 미만의 자투리 금액이 한도 없이 적립되고 적립한 포인트로 해외 투자를 할 수 있는 독특한 카드죠. 배달앱, 스트리밍, 통신 등 특별 적립 가맹점 2배 적립과 연간 추가 적립 서비스도 있습니다. 잘 활용하면 피킹률을 20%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 알짜카드로 입소문이 나면서 올해 순위가 급상승했어요.
지금까지 2021년 3분기 인기 신용 체크카드 탑10이었습니다. 10월부터 진행되는 상생소비지원금을 오늘 소개해드린 카드로 사용하고 혜택도 많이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새로운 1위 카드들이 2021년 총결산에서도 자리를 지킬 수 있을까요? 인기카드 순위와 신상카드 소식을 가장 먼저 만나보시려면 고릴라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